최근 화제가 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글로리 시즌2에 등장한 술병이 한 중고거래 플랫폼인 당근마켓에 더글로리 속 박연진이 손명오의 머리를 가격할 때 사용했던 술병을 판매한다는 글이 올라왔다. 해당 판매 글의 작성자는 더글로리 박연진 손명오 둔기 팝니다라는 제목과 함께 로얄살루트 38년산 술병 사진을 첨부했다. 판매 희망 가격은 5만원으로 책정됐다. 다만 당근마켓은 현재 주류 등의 판매를 금지하고 있으므로 작성자는 내용물이 없는 공병을 판매하기 위해 글을 올린 것으로 추정된다. 실제로 고급 양주의 공병은 멋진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전부터 중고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 정말 그립감 좋아 보인다. 저걸로 쳐 맞으면 다치거나 죽을 것 같다. 비싼 술이라 병도 튼튼한가 보다. 재치 넘치는 문구에 빵 터졌다. 실감나는 둔기 설명이다라고 재치있는 해석으로 받아들였지만 굳이 술병 판매하면서 살인용기로 언급할 필요까지 없어 보인다라는 불편한 기색의 반응도 보였다. 더글로리 파티에 등장한 술병은 62건 살루트라는 라벨이 붙어있는데 로얄살루트 중에서도 최상위급 제품이며 24캐럿 황금 장식도 있다. 하지만 실제 62건 살루트 병은 드라마 속 소품과는 외관과 뚜껑이 다르다는 지적이 있다. 드라마 속 술병은 판매가 65만원대인 로얄살루트 38년산으로 보이며 위에 라벨만 62건 살루트로 따로 붙인 것이라는 추측이 있다. 로얄살루트 62건 살루트는 2010년 9월 30일 서울 남산에 위치한 하얏트 호텔에서 열린 위스키 출시 행사에서 화려하게 첫 선을 보였다. 한 병의 소비자 가격이 400만원에 이르는 초특급 프리미엄 위스키로 당시 소개가 되었다. 로얄 살루트는 왕의 예포라는 뜻으로 영국 해군이 국왕 주관 행사에서 왕실과 군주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축포를 쏘는 건 살루트에서 영감을 얻어 붙여진 이름이다. 위스키 중에서도 고급 위스키로 꼽히며 21년산부터 시작한다. 예포의 관습은 근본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이 무장해제되었음을 나타내는 의식에서 유래한다. 예를 들면 국가에서 외빈을 맞을 때 대통령 등 외국 원수에 대해 21발의 예포를 쏜다. 살루트의 일반적인 뜻은 경례 혹은 경의 의미로 펜싱 경기에서 살루트가 심판이나 상대 선수에 대한 인사를 말하며 군사적으로는 예포를 쏘다라는 의미를 가진다. 다시 말하자면 로얄 살루트의 의미는 왕을 위한 예포이며 포로서 예를 표할 때는 보통 로얄 건 살루트라고 쓴다. 62건 살루트는 예포 62발이 주는 최상의 예와 존경의 의미를 반영하여 지난 50여 년에 걸쳐 로얄 살루트의 역대 마스터 blender들이 자물쇠로 잠가 보관할 정도로 엄선한 최소 40년 이상 숙성된 원액 중에 원액을 블렌딩한 제품이다. 24캐럿의 황금 장식을 지닌 다크 블루 컬러의 보틀은 중후한 멋을 풍기며 영국 최고의 크리스털 공예품 제조사인 다팅톤사에서 40시간 이상 정교한 수작업을 거쳤다. 스카치 위스키 로얄살루트 62건 살루트의 향을 묘사하며 달콤한 자두향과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계피향이 결합한 풍부한 과일향이다.
올킬 완판요.
멋지다 연진아!